김영남 의원입니다. 업무 현황 보고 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광주 학생 독립운동 기념회관 관련해서 우리 박태일 원장님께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광주 학생 독립운동은 어, 우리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어, 또 광주의 자랑스러운 역사이기도 합니다. 항일투쟁사에서도 아주 어, 빛이 나는 정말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어, 천구백이십구 년에 우리 지역의 학생들이 주동이 돼서 일본 제국주의의 민족 차별과 식민지 교육, 폭압적 지배에 저항하여 일으키고 이후 전국적으로 확산된 이 독립운동입니다. 삼일운동과 함께 우리 독립운동사에도 길이 남을 기념비적인 사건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땅히 우리 후손들은 어, 학생 독립운동을 자랑스러운 역사로 기억하고 또 기념하는 것은 살아있는 우리들의 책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일본의 역사 왜곡이 계속되고 있고 또 어, 미친 대통령께서 역사를 왜곡하고 또 역사 교과서를 국정화하겠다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 마당에 이것은 정말로 우리가 더더욱 어, 기념하고 또 계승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될 어, 소중한 역사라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도 현재 진행형 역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장님, 그 작년 사월에요.
예.
어, 그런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우리 시의회에서 조례를 하나 제정했습니다. 광주광역시교육청 학생, 광주학생 독립운동 기념 및 정신계승 조례 알고 계시죠?
예, 광주 학생 독립운동 기념회관장 박태일입니다. 금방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사월 달이다 오월 이일 날 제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공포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는 우리 기념회관이 이설이 마무리가 잘 돼서 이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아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우리 자랑스러운 학생 독립운동의 운동을 제대로 이제 기념하고 또 널리 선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조례를 위해서 만들었던 것인데, 제가 보기에는 어, 아직 뭐 초기이긴 하나 많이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몇 가지를 묻고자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조례 한번 봐보십시오.
예.
그 조례 오 조를 보면요. 교육감은 광주 학생 독립운동 기념 및 정신계승 사업의 체계적인 추진을 위해 다음 각 호의 사항이 포함된 광주 학생 독립운동 기념 및 정신계승 사업 기본 계획을 수립한다 돼 있습니다.
예.
기본 계획 수립돼 있습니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그, 그 다음에 보면은 또 이항으로서 기본 계획은 오 년마다 전반적 사항을 점검해 정비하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지금 기본 계획은 다 미비점이 있고, 그래서 실시 계획은 해년마다 실시 계획은 수립해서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앞으로 더 보완을 해야 할 사항 같습니다.
예. 이게 이제 시행 계획이죠. 시행 계획. 시행 계획은 기본 계획을 전제로 하고 만든 것인데 지금 기본 계획이 없어요, 아직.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 봤을 때는 없어서 기본 계획은 오 년마다 전반의 사항을 점검하라 그랬지 기본 계획을 오 년 뒤에 만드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일 항부터 칠 항까지 쭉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학생 독립운동의 역사성, 또 학생 독립운동의 내재된 정신, 역사적 원형 및 기록물 등 사례 수집, 정리, 보존, 전시 등, 또 정신 개성을 위한 학술 문화사업, 일본의 역사 왜곡 실태에 대한 대응 방안, 또 광주 학생운동에 대한 학생교육 및 평생교육 반영.
예.
제가 여기에, 여기에 또 덧붙여가지고, 어, 대통령의 예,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대한 대책 방안, 이것도 넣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이 기본계획 마지막 삼 항에 가요. 교육감은 기본계획 시행계획을 수립한 경우 광주시장과 협의하여 반영한다. 음, 당연히 뭐 아직 기본계획도 수립하지 않았으니 광주시장과 협의하지도 않았겠죠. 그죠?
예.
이 업무 보고 금방 저희한테 보고하시면서 몇 가지를 보고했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어, 뭐 올망졸망 역사 놀이터 체험 활동 운영, 또 우리 가족 토요 역사 나들이 뭐 이런 체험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제 선양 사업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이게 프로그램 운영한다 이 정도고, 그나마도 이 별로 체험하고 있는 숫자도 미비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홍보도 하고 그럴 필요가 있고, 또 질적인 수준도 높일 필요가 있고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
어, 기본 계획은 아직도 안 돼 있는데 언제 그러면은 그걸 하실랍니까?
예. 기본 계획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저희들이 고민하고 있는 부분인데 본청 관련 과하고 협의를 해서 저희들이 어떤 빠른 시일 내에 만들어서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실시 계획을 어떻게 할 것이며 그런 관계를 저 본청과 기-,
이게 제가 이제 예, 몇 가지 물어보려고 했는데 이게 전혀 이 조례에 대해서 전혀 유념하지 않고 있어요.
협의해서 만들어내겠습니다.
지금 학술 및 문화사업 해가지고 교육감은 학생 독립운동 관련 학술 문화사업을 추진함으로써 역사학습 및 그 정신을 조명하고 미래지향적으로 발전시켜 나간다.
예.
교육감은 광주 학생 독립운동을 주제로 한 예술작품의 창작, 전시, 공연 등을 장려하고 예산의 범위에서 지원할 수 있다. 또 십 조를 보면요. 교육감은 관련 사업의 효율, 십 조 삼 항 교육감은 관련 사업의 효율적인 추진을 위해 시에 필요한 행정적, 재정적 지원할 수, 있, 할 수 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광주 학생 운동을 기념하고 선양하기 위해서 우리 교육청의 일로만 받아들일 것이 아니고 우리 시야도 협조 요청을 해서 보다 더 크게 이 사업을 해 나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조례에 근거해서 말입니다. 이 조례는 구속력이 있는 겁니다.
예.
이미 통과됐고, 그러면 자 이제는 우리 에, 학생 독립운동 기념관이 뭐 도서관도 있고 또 전시실도 있고 그러는데 이를 와서 공부하고 또 전시도 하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본격적인 선양 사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건 또 전국화할 할 필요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전국 고등학생 토론대회도 할 수 있고 역사 탐구 대회도 할 수 있고 또 항일 독립운동에 대한 뭐 글쓰기 대회도 할 수 있고 또 뭐 연극 대회도 할 수 있고 또 대학생 뭐 연설 대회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지금 시기에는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관련 선양 사업에 관련해서 추진 잘 해야겠는데 인력이 부족하다. 그러면 전문 인력도 교육감한테 이야기해서 확충할 필요도 있습니다.
예.
선양 관련된 전문 예. 인력을 한두 명 정도 채용해서 이렇게 할 필요도 있다. 사실은 어, 이 훌륭한 우리의 이 역사를 우리 시교육감이 제대로 선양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그건 그렇게 해서 먼저 간 열사들에 대한 책임이 책임을 잘 못하고 있다. 진보, 진보교육감으로서도 부끄러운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